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 불길이 너무 강해요. 자네는 옆쪽을 막게. 난 앞을 막을 테니 방장님 조심하세요. 으아! 안녕하세요. 20년을 넘게 소방대원으로 일한 저희 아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아빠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걱정 끼쳐서 미안해 우리 딸. 아빠는 화재 속에서 살아 돌아오셨어요. 하지만 등부터 팔까지 아주 커다란 화상 흉터가 생기고 말았죠. 많이 징그럽니? 사람들을 구하다가 생긴 상처인걸요? 오히려 멋있어요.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구나. 아빠는 퇴원 후에 일상으로 돌아오셨고 잠시 휴식 기간을 갖게 되셨는데요. 출근하시기 전까지 저랑 실컷 놀아요. 그래, 그러자꾸나. 저기요, 잠시 서로 가주셔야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범죄자인 것 같다는 신고가 들어왔어요. 아빠는 흉터 때문에 괜한 오해를 받게 됐어요. 며칠 뒤 목욕탕에서는요. 손님 죄송합니다만 입장료를 환불해 드릴 테니까 나가주시겠어요? 다른 손님분들이 많이 불편해하시거든요. 끔찍해. 괴물이다! 윽, 징그러워. 많은 사람들은 흉터만으로 아빠를 판단했어요. 흑, 너무 마음이 아파. 흉터 때문에 내 자신이 점점 초라해지는 것 같아. 아빠는 우울한 모습을 보이셨고 저는 그런 아빠를 돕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타투로 덮어보세요. 요새는 상처 위에도 문신을 하는구나. 그래, 이거야. 아빠도 문신을 해보는 게 어때요? 다 큰 어른이 무슨 문신이야. 요새 문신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분명 멋있을 거예요. 그래? 설득이 성공해서 아빠는 문신 시술을 받게 되셨는데요. 어때? 아빠가 직접 고른 도안이야. 너무 멋있어요. 그런데 그 문신은 무슨 뜻이에요? 화재로 피해를 입은 분들은 힘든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런 분들을 한 명이라도 더 돕기 위해 힘내자는 각오의 의미란다. 아빠가 막상 다쳐보니 그분들의 아픔을 잘 알겠더라고. 역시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멋있어요. 아빠는 어깨를 펴고 다시 일자리로 돌아갔어요. 불사조 문신을 하고 사람들을 구출하는 소방관으로 저희 동네 유명인이 되셨죠. 오늘도 대한민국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시답니다. 소방대원들이 몸을 바쳐 나라를 지키고 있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해요. 아빠 사랑해요.